안녕하십니까. 숙명여대 빅데이터 분석융합학과 교수 김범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비스 플랫폼 분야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설명드릴 서비스 플랫폼이란 각종 응용 서비스를 사용자에게 전달할 수 있는 구조이자 틀로서 서비스가 생성, 실행, 관리되는 표준화된 형태의 기술 기반 구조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간단히 주변에 비대면 온라인 회의 플랫폼인 줌이나 전문 인력 연계 플랫폼인 크몽, 최근 메타버스 플랫폼인 제페토 등을 우린 서비스 플랫폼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 플랫폼은요, 비대면이라는 사회적 트렌드로 인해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에 대한 선호가 주요 성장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즉, 오프라인에서 면대면 서비스를 받을 필요가 없는 경우 온라인으로 비대면 서비스를 받을 것을 이제 좀 더 선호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트렌드를 반영하듯 정부는 이천십구 년 서비스 산업 혁신 전략과 이천이십 년 디지털 플랫폼 전략을 통해 온라인 디지털 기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의 중요성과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대면 기반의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에 대해 국가적으로 육성하고자 하는 상황은 비단 국내뿐이 아닙니다. 이미 많은 국가에서 디지털 서비스 플랫폼을 육성하고자 하는 정책들을 다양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천이십 년부터 정책적으로 서비스업의 디지털화를 추진하는 정책을 마련하였고요. 이천이십일 년 미국에서는 빅테크 기업 규제 목적의 온라인 플랫폼 규제를 입법화하여 중소기업들의 디지털 플랫폼 사업 진출에 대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일본에서도 특정 디지털 플랫폼 투명성과 공정성 향상을 관한 법률을 제정하였고, 유럽에서도 디지털 시장법, 디지털 서비스법을 입법화하여 온라인 서비스 플랫폼에 대한 국가적 차원에서의 규제 및 활성화 정책을 준비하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역시 이천이십일 년 온라인 플랫폼 중개거래의 공정화에 대한 법률을 발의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플랫폼 발전을 위한 티에프까지 발족하여 정부 차원에서 서비스 플랫폼 발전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언급한 각국의 정책적 드라이브를 기반으로 이천이십이 년 기준 세계 서비스 플랫폼 시장은요, 거의 칠백육십칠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백조 원 규모에서 이천이십육 년 천오백칠십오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백조 원 규모로 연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의 매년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중 국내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약 칠천육백억 원 시장 규모로 시작해서 연평균 성장률 십오 퍼센트 성장을 통한 이천이십육 년 일조 삼천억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플랫폼 성장의 근간으로 관련된 기술 발전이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간단히 관련 기술 개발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서비스 플랫폼의 기술 개발 동향은 크게 서비스 거래에 참여하기 위한 환경인 어떤 메타버스 접목 기술과 서비스 플랫폼에 참여하고 있는 고객들에게 높은 서비스 만족도를 제시하기 위한 인공지능, 근거리 통신 기술, 그리고 플랫폼에 들어온 고객들이 지속적으로 플랫폼에서 활동하게 하기 위한 logging 기술로 요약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선 메타버스 접목은요, 서비스 플랫폼의 환경, 즉 유아이가 기존에는 단지 온라인 웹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 형태의 투디 형태였다면 이제는 실제 오프라인에서 서비스 받는 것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쓰리디 메타버스 환경에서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이죠. 이제, 어, 실제 오프라인 환경과 온라인 환경이 거의 비슷하게 되어 사실감이 극대화되고요. 서비스를 받는 고객 입장에서는요, 오프라인과 온라인상의 차이가 없어지는 계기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서비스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개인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오프라인에서 어떤 고객이 오면요, 직원은 대면으로 직접 해당 고객의 취향과 선호에 맞춰서 응대함으로써 고객의 만족도를 극대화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서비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고객이 플랫폼에 들어오면요, 해당 고객 맞춤형으로 응대해야 그 온라인 사이트에 방문한 고객이 서비스 받는 동안 만족할 수 있겠죠. 그러나 온라인상에서는 고객이 새벽에 들어올 수 있고요, 글로벌하게 다양한 국가에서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때 사람이 오프라인처럼 직접 대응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온라인 서비스의 특징에 맞춰 언제 어떤 고객들이 들어오더라도 맞춤형으로 대응할 수 있는 서비스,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런 실시간 맞춤형 서비스를 위해 필요한 기술들이 바로 인공지능 기술과 근거리 통신, 그리고 위치 기반 서비스 기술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는요, 한번 방문한 고객을 다시 매장으로 유입시키기 위해 아주 친절한 응대 또는 할인 쿠폰 제공 등의 프로모션 등 다양한 logging 프로그램들을 동작시킵니다. 온라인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온라인 플랫폼에서 그쪽으로 유입된 고객들을 다시 재방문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플랫폼 가입 고객들 대상으로 다양한 logging 서비스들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컴퓨터, 안드로이드 폰, 아이폰, 심지어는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콘솔 게임기에서도 접근할 수 있도록 크로스 플랫폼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기술 개발 동향을 기반으로 메타버스 기반 실시간 문화중계 플랫폼, 디지털 업무 공간 플랫폼, 전문 인력 연계 지원 서비스 플랫폼, 비대면 교육 플랫폼, 공공 아이오티 device 플랫폼, 피트니스 제품 서비스 플랫폼 총 여섯 개의 전략 제품 리스트가 도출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서비스 플랫폼 유형들이 있으나 향후 비즈니스 측면과 국가 경쟁력 측면에서 선도적 기술 개발이 필요한 서비스 플랫폼으로 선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장부터는 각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메타버스 기반 실시간 문화중계 플랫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메타버스 기반 실시간 문화중계 플랫폼은요, 공연 중 실시간으로 메타버스 기반 브이알 중계가 가능하도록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해서 핵심 기술로는요, 메타버스 서비스 저작 도구 기술, 실시간 스트리밍 기술, 그 다음에 플랫폼 인프라 기술, 문화 공간에 대한 디지털 트윈 기술, 실시간 쓰리디 가상현실 제어 기술 등 그런 것들이 핵심 기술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기술을 활용해서요, 비대면 문화예술 콘텐츠를 기획하고 개발할 수 있으며 문화예술 공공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데이터를 민간기관과 공유해서 메타버스 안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로 개발하고 오프라인과 동일하게 공연에 몰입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작할 수 있는 기술 개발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핵심 플레이어로는요, 글로벌하게 수억 명의 가입자가 있는 온라인 게임 회사 포트나이트가 선도적입니다. 코로나십구 때 오프라인 콘서트가 불가한 시기였습니다. 바로 이때 포트나이트가요, 쓰리디 게임의 가상 공간을 활용해서 트래비스 스콧의 가상 콘서트를 개최하였습니다. 그 결과 수천만 명이 가상 공간에서 콘서트를 실시간 즐길 수 있었고요. 바로 이것이 메타버스 공연의 시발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성공적인 케이스에 힘입어 다양한 업체들이 메타버스 기반 실시간 문화중계 서비스를 개발하고 상용화 중인데요. 특히 미국 통신사 계열사인 비저브는요, 디지털 트윈 기술을 이용해 실제 공연자의 모습을 가상으로 옮기고 그 가상 공간 안에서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함으로써 메타버스 기반 실시간 문화 중계 플랫폼의 가능성을 열게 되었습니다. 둘째는 공공 아이오티 device 플랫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공공 아이오티 device 플랫폼은요, 농업, 의료시설 등 공공으로 적용되는 아이오티 device를 기반으로 해서요, 대중들에게 sensing된 데이터를 공유하고 그걸 제공하여 이를 기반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한 핵심 기술로는요, 아이오티 보안 기술, 앱 적용 센서 기술, 고속 스트리밍 데이터 처리 기술, 지능형 네트워크 기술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기술을 활용해서 아이오티를 통해 수집한 데이터 기반으로 수익 모델을 구상할 수 있고요. 어떠한 niche 시장에서 색다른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그런 형태의 기술 개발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핵심 플레이어로는요, 애플, 구글, 엠에스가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특히 애플은요, 음성인식 기술 시리를 기반으로 해서 지능형 개인 비서 서비스를 다양한 공공 아이오티와 연동해서 일반인 대상으로 의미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공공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디지털 업무 공간 플랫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디지털 업무 공간 플랫폼은요, 직원에게 올바른 아이티 도구, 도구들을 이제 제공하고 직원들이 업무 생산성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언제 어디서나 보안이 보장된 형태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리고 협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플랫폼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한 핵심 기술로는 파이브지 고실감형 telepresence 회의 기술과 실시간 공동작업에 대한 업데이트 시각화 기술, 오스 기반 오픈 에이피아이 게이트웨이 기술, 멀티 클라우드 가상 인프라 구축 기술, 그 다음에 제로 트러스트 기반 보안 기술, 마지막으로 쓰리디 구현 기술들로 주요한 기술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기술을 활용하면요, 보안성이 강화된 재택근무 환경을 구축할 수 있고요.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 통합, 통합형 업무 공간 환경을 구축함으로써 여기 우리가 하나의 여기 다양한 비대면 업무 공간으로서 발전할 수 있는 개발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핵심 플레이어로는요, 시스코, 다 아시겠지만 줌, 마이크로소프트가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스코는 웹엑스라는 어떤 도구를 통해서 하나의 앱으로 통화, 회의 메시지 전송, 업무 처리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기업들이 원격 근무가 많아지면서 적극적으로 가장 많이 도입하고 있는 도구죠. 줌과 마이크로소프트의 팀즈가 아주 대표적인 서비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피트니스 제품 서비스 플랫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피트니스 제품 서비스 플랫폼은요, 아이씨티 기술이 적용된 피트니스 제품들과 그리고 그와 연결된 웨어러블 등 주변 기기들 기반으로 사용자에게 새로운 경험과 가치를 제공하는 서비스 플랫폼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한 핵심 기술은요, 개인 데이터 보안, 그다음에 운동기구 아이오티 연계 기술, 생체 데이터 수집 기술, 에이아이 예측 및 교정 기술, 그리고 서비스 결합을 위한 mashup 기술 등을 주요한 기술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기술을 활용해서요, 스마트홈, 스마트 헬스케어 영역에서 가정용, 전문가용 신규 피트니스 서비스 확대가 가능하고요. 웨어러블 기기의 저가화, 저가화죠. 그리고 정확성, 어떠한 정보에 대한 정확성 확보를 위한 기술 개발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어떠한 핵심 플레이어로는요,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애플, 즈위프트 등을 주-, 한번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아시다시피 갤럭시 워치와 다양한 삼성 가전들과 연동해서 삼성홈 피트니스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습니다. 애플은 애플워치와 연동하여 피트니스 플러스라는 서비스를 런칭해서 제공 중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는요, 이제 비대면 교육 플랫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대면 교육 플랫폼은요, 화상 출결, 실시간 질의 대응, 온라인 비대면 평가 시스템 등 기존 오프라인 교육의 온라인 전환으로 새롭게 창출되는 어떤 교육 서비스와 그 교육 서비스를 원활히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요 핵심 기술로 몰입도 판별 및 수강 피드백 확인 기술, 그 다음에 지능형 학생 학업관리 기술, 지능형 컨텐츠 제작 기술, 맞춤형 학습 컨텐츠 추천 기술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기술을 활용하면요, 특정 국가의 여기 시장 수요를 반영해서 어떤 특화된 학습 방법을 제시하는 서비스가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시장의 니즈에 부합되는 독자적인 컨텐츠를 개발하는 형태의 기술 개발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핵심 플레이어로는요, 다양한 시험에 대비할 수 있는 컨텐츠와 강의, 그리고 멘토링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인도의 바이주스를 사례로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 인력 연계 지원 플랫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문 인력 연계 지원 플랫폼은요, 모바일 앱이나 인터넷 접속이 가능한 아이티 기기를 활용해서 노동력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한 핵심 기술로는 정보 보안 기술, 에이아이 기반 전문 인력 추천 기술, 위치 기반 지능형 매칭 기술, 그리고 전문 인력 인증 기술로 우리가 주요 핵심 기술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기술을 활용해서 이미 해당 산업을 선점한 글로벌 대표 기업들과 경쟁할 수 있는 전문 영역 중심의 서비스를 위한 전문가 사전 검증 기술을 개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문 인력에 대한 플랫폼 내에서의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기술 개발 전략을 수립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핵심 플레이어로는요, 해외의 업워크, 우리나라에서는 크몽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업워크는 글로벌하게 전문가를 연계하는 플랫폼입니다. 전 세계 백여 개국에서 전문가를 연계해서 매년 오백만 건 이상의 기업들과의 그 전문가들을 연계해서 어떠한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몽은 국내 대표 전문가 연계 서비스 플랫폼 업체로서요, 전문가와 전문가 필요로 하는 기업을 연결해주는 어떤 마켓플레이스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 서비스 플랫폼 분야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